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을 뻔했는데 기분이 나빠졌어요. 촬영을 했는데 핸드폰 저장 공간이 없어서 동영상 저장이 안 된 거예요. 아니, 저장 공간이 없다는 말은 동영상을 찍기 전에 좀 해주면 안 되니? 왜 꼭 동영상을 다 찍고 나서 저장을 할 때 저장 공간이 없다고 뜨는 거야. <laughs> 그래도 오늘은 재밌는 거 하는 날이니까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알리에서 시킨 기타 용품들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한 삼 주 전에 시켰고 이건 한 이 주 전에 시켰는데 이게 너무 늦게 도착을 해서 이제야 뜯어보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해봅시다. 이거는 기타 스탠드의 빈 박스인데요. 기타 스탠드는 아까 촬영하면서 이미 뜯어버렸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냥 어딜 가든 있는 그런 평범한 싼 기타 스탠드이고요. 이번에 산 기타 용품들은 제 통기타를 위해 산 것들은 아니고 제가 이번에 공연에서 일렉 기타를 치게 되었거든요. 물론 서브 기타라 코드만 칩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 예쁜이를 위한 용품들을 사봤습니다. 이거 바퀴벌레라고 하지 마세요. 이, 이 색깔 나는 예뻐요. 농협은행. 자, 그래서 기타 스탠드에다가 우리 예쁜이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하고 있던 게 아, 기타 스트랩 언박싱을 하고 있었어요. 기타 스트랩 상자에 얘랑 요런 줄이 들어있는데 이 줄은 어디에 쓰는 걸까요? 아시는 분? 이 기타 스탠드에 짜잔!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십자가도 있고 요런 굉장히 어두운 고동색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 스트랩을 끼고 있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탠드를 끼고 있는데 나 또 왜 반대로 돌리고 있니? 멍충멍충. 나사를 빼었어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해요? 이거 원래 하긴 뻑뻑해 안 빠지지. 아, 잠깐만, 이거 개빡치는데 이거 왜 안 돼? 이거 진짜. 아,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여기 사이에 끼는 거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냥 나사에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거 이렇게 해야 안 빠지지, 그죠? 그럼 이대로 그냥 돌려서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돌려. 이게 대충 그냥 이렇게 꼈어요. 뭐 어떻게든 안 빠지기만 하면 되죠, 그죠? 기타 꼬리 쪽에도 거시기를 껴볼게요. 어, 근데 기타 스트랩에서 약간 제가 북유럽 여행 갔을 때 카약 타러 갔는데 그 카약 베이스 캠프 구명조끼들 모여있는 곳에서 나던 냄새가 나요. 약간 치즈 썩은 냄새인데 근데 이제 그냥 치즈가 아니라 곰팡이 핀 아주 구리구리한 치즈의 썩은 냄새 뭐 이런 냄새인데 아, 스트랩 받았습니다. 한번 매볼까요? 이렇게 매봤습니다. 이제 저는 기타를 서서도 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오, 스트랩이 굉장히 두껍고 굉장히 탄탄한 소재여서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주네요. 이것도 알리 천원마트에서 굉장히 싸게 산 거라 만족합니다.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하나는 또 천원마트에서 산 튜너와 하나는 헤드폰 앰프입니다. 이 주인공은 나중에 등장하는 게 국룰이니까 튜너 먼저 뜯어볼게요. 튜너는 당연하게도 안에 건전지가 없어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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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건전지를 사왔고요. 아, 아, 원래 이렇게 사람 목소리에는 반응 안 해요? 그렇게 최첨단인가? 제 기타에 지금 기타 가게에서 준 콜트 튜너가 걸려있거든요. 얘도 같이 걸어줄게요. 두 개를 비교해보면, 아, 나 지금 카포 끼고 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오이씨, 깜짝이야. 얘가 알리에서 산 거, 얘가 콜트 겁니다. 둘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알리 거 사세요. 이거 되게 싸요. 이거 천 원이었나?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대망의 헤드폰 앰프 뜯어볼까요? 짜잔! 비투스 거 샀어요. 저는 그 아무것도 없는 그 클린, 클린한 거 사고 싶었는데 알리에는 그나마 클린에 가까운 소리를 낼 수 있는 게 락이더라고요. 메탈은 약간 에바잖아요. 양쪽에 aux 단자인 선이 있고 충전기가 있습니다. 오! 풀 충전! 센스쟁이? 완전. 제 일렉에 한번 껴보죠. 뒤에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여기에 딱 꽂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뭘 한다 해서 얘 스피커가 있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나요. 그래서 이 aux 단자를 꽂아줘야 돼요. 근데 제가 집에 지금 aux 단자로 할 수 있는 스피커가 없거든요. 블루투스 스피커밖에 없어서 그게 본가에 있어가지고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설렘에 앞서서 이거 제대로 보여드리지도 않고 바로 치려고 한 것 같은데 보여드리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게 뭔지. 여기에 이렇게 스위치가 딸깍 딸깍 있고 이게 gain, 톤, 볼륨 조절하는 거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헤드폰 듣는 거 꽂을 구멍이 있고 음악을 같이 들을 수 있게 뭔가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여기 충전하는 구멍이 있고. 여러분, 저번에 이거 찍은 이후로 며칠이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제가 유선으로 작동된 스피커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얘를 헤드폰 앰프에 연결을 했습니다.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 일단은 볼륨, 톤, gain 다 영으로 했을 때는 그냥 일렉에서 소리가 납니다. 볼륨만 한번 끝까지 높여볼게요. 카메라에 담길진 모르겠는데 볼륨을 끝까지 높이면 약간 스피커에서 지직 소리가 조금 들려요.
스피커에서 좀 더 크게 소리가 납니다. 클린한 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리는 것 같고요. 당연하지만 톤을 또 한번 끝까지 올려볼게요. 역시나 클린한데 약간 톤만 높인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대망의 gain을 한번 올려볼까요? gain을 살짝 올렸는데 스피커에서 위위위 이런 소리가 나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gain은 끝까지 못 올릴 것 같아요. 조금만 올리고 해볼게요. Gain을 진짜 조금만 올렸는데도 되게 시끄러워지네요. 제가 이번에 하는 일렉곡이 gain을 많이 올릴 것 같진 않아서 약간만 올리고 해보겠습니다. 오, 진짜 약간 앰프에 꽂고 연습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오, 너무 좋다. 여러분, 알리 헤드폰 엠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서 그냥 연습하는데 사실 앰프 사면 비싸기도 하고 그런데 헤드폰 앰프에다가 그냥 스피커 하나 연결하니까 소리도 별로 안 크고 일렉 느낌도 나고 좋은데요? <laughs> 재밌다. 여러분, 이거 사세요. 이거 너무 좋은데? 추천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기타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안녕!